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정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실버불리온을 통해 실물금을 직접 구매하고 배송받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코인 결제 방식이 낯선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실버불리온은 싱가포르 정부의 인가를 받은 세계적인 실물금 거래소입니다. 국제 인증을 받은 포나인 정품 골드바만을 판매하며 무엇보다 큰 특징은 구매한 금을 택배로 직접 배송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금을 단순히 계좌에 숫자로 보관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손에 오는 실물 자산을 확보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이용하는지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빗썸 가입하기. 한국에서 원화를 코인으로 바꾸려면 가장 먼저 국내 거래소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곳이 있죠. 빗썸에서 본인 인증을 완료하고 원화 입출금 계좌를 연결합니다. 두 번째, 해외 거래소 가입하기. 실버불리온은 코인으로 결제를 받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가 중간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제가 블로그 주소를 남겨둘 테니 그곳에서 해외 거래소 가입 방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원화 입금 후 테더 USDT 구매. 빗썸에서 원화를 입금한 다음 테더라는 코인을 구매합니다. 테더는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된 안정적인 코인이라 해외 결제용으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 네 번째, 테더를 해외 거래소로 전송. 구매한 테더를 본인 해외 거래소 지갑으로 보냅니다. 보낼 때는 반드시 네트워크 주소를 정확히 확인해야 하고 송금 수수료가 있으니 미리 감안해 두세요. 다섯 번째, 실버불리온 결제. 이제 해외 거래소에 도착한 테더를 실버불리온 사이트에서 결제할 때 사용합니다. 사이트에서 원하는 골드바를 선택하고 결제 수단으로 테더를 고르면 지갑 주소가 표시됩니다. 그 주소로 송금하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정상적으로 결제가 완료되면 주문 내역과 배송 정보가 이메일로 발송됩니다. 이후 국제 택배를 통해 실제 금이 내 집 앞으로 배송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왜 꼭 코인으로 결제해야 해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싱가포르, 두바이, 미국 등 세계 주요 금융국가들은 이미 고가 상품 결제에 코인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금, 고급 시계, 슈퍼카까지 디지털 자산으로 결제하는 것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죠. 실버불리온이 한국 시장에 진출했지만 한국 은행 계좌를 만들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한국에 회사를 설립하고 원화 입금을 받게 되면 부가세와 각종 세금이 붙기 때문에 지금처럼 저렴한 가격에 금을 판매할 수 없습니다. 그럼 해외 송금으로 돈을 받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실제로는 한국의 해외 송금 규제가 매우 까다로워서 개인 송금 사유로 금 결제 대금을 보낼 경우 거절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버불리온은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코인 결제 시스템을 택한 겁니다. 또한 최근 한국 무역시장에서도 비트코인과 테더로 해외 무역 결제를 진행하는 기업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트렌드는 디지털 결제로 빠르게 전환 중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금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코인 결제가 어렵다, 복잡하다는 이유로 또 한 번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다들 낯설었지만 지금은 누구나 손에 쥐고 있죠. 결제 방식도 그때와 같습니다. 이 변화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미래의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직접 해보세요. 코인 결제를 배우고 세계적인 금 거래소에서 실물 자산을 확보하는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우리가 공부하고 실행하면 금 시세 차익 거래 또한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버불리온 이용 방법, 오늘 영상으로 확실히 감 잡으셨을 겁니다. 이제는 행동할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해외 거래소 가입 링크와 공식 사이트 주소, 그리고 자세한 블로그 안내글도 함께 남겨둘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버불리온으로 금을 실제 배송받는 과정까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